그냥 개기름 그냥 싹 다 잡아주는 미친 토너인데요. 여드름 약 중에 그 이소티논이라고 피부에 기름기를 싹 다 없애주는 그 약을 그냥 피부에 바른 거야. 제가 드디어 여러분 뒤트임 광명템을 찾았습니다. 이십일 호부터 한 이십이 호, 이십삼 호 분지까지 찰떡으로 잘 어울리는 그 친구 아버지가 원래 메리야스밖에 안 입는 분인데 늦게 오거나 이러면은 언제 와? 이 잠옷 내가 입고 있다 하는 사진을 저희한테 보여줬는데 안 입은 것 같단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야. 고현정님이 피부로 진짜 유명하시잖아요. 그냥 세수하자마자 바로 그냥 스킨을 냅다 꽂는 거야. 모여져서 또 압박이 된다는 느낌은 받은 적은 없었거든요. 가격 대비 퀄리티가 너무 괜찮아요. 그냥 제 주변 사람들 모두 다 어? 이거 뭐야? 라고 물어봤던 그런 제품입니다. 제가 써본 핸드크림 중에서 그냥 일 등.
어, 여러분, 요즘 날씨가 봄에서 여름으로 살짝 바뀌려고 하는 그런 시즌이잖아요. 딱 그런 날씨에 맞춰서 모두에게 영업하고 싶은 저의 찐템들을 가지고 왔습니다. 제가 정말 좋아하는 제품들만 가지고 왔으니까 바로 시작해볼게요. 첫 번째 제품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베리시 브라탑입니다. 예전에 제가 베리시 광고 한번 찍었었잖아요. 그때 같이 받았던 제품인데 너무너무 잘 써가지고 제 돈 주고 다시 재구매한 브라탑입니다. 솔직히 제가 좀 새가슴에다가 가슴이 엄청 큰 편은 아니다 보니까 다 뜨거나 밥 공기 얹은 것 같은 그런 핏이 나오는 거예요. 가슴이 작아도 자연스럽게 봉긋하게 만들어주는 게 얘의 진짜 미친 장점이에요. 면재질이 진짜 부드럽고 그런 우리가 생각하는 밥 공기 핏이 진짜 아예 안 나요. 저는 여유있게 엠 사이즈 골랐는데 배꼽도 아예 덮고 노출 걱정이 없는 편하게 이런 식으로 걸치기 좋은 그런 브라탑이란 말이에요. 근데 이게 후기를 보면 나와 있는데 살짝 빨래했을 때 여기가 좀 실이 생긴다 그런 후기들이 있거든요. 실이 좀 빠지긴 하는데 핏 변형은 딱히 못 느끼고 아, 그냥 뭐 실 빠졌나 보다 하고 저는 좀 지내는 편이어가지고 잘 입고 있습니다. 그냥 면으로 된 나시 입으면 조금 좀 저렴해 보이는 느낌이 있잖아요. 골지 소재가 좀 촘촘하게 들어있다 보니까 딱 봤을 때 뭔가 싸 보인다거나 저렴해 보이는 느낌이 없어서 더 추천드립니다. 제가 선크림 유용민으로 진짜 유명하잖아요. 올리브영에 있는 선크림 다 써봤고 작년에는 애기용 선크림을 추천드렸거든요. 이거 진짜 싹 다 버리는 진짜 초대박템을 찾았습니다. 바로 일리온 선크림입니다. 발림성이 너무 좋아요. 그냥 로션이에요, 로션. 끈적임 일도 없고 진짜 그냥 완전 촉촉하고 그냥 백탁도 없어요. 선크림이 너무 안 맞다 보니까 제가 성분을 겁나 분석했어요. 한국 선크림들이 진짜 거의 원료가 다 똑같거든요. 근데 얘는 그게 안 들어가 있는 거예요. 내 피부에 맞는 선크림이 나올까 싶어서 구매했는데 기름종이도 필요 없고 그냥 딱 이 정도? 바른 지 일 분 정도 되는데 진짜 매끈한 거 보이시죠? 그리고 이지 워시 제품이에요. 샤워할 때 body wash 해주면서 그냥 같이 씻으면 끝이에요. 그냥 올리브영이나 다이소에서 되게 싸게 파는 펌프 있죠? 이런 걸로 그냥 이렇게 두 번 짜요. 바로 발라요, 피부에다가. 그런 다음에 이렇게 두들기는 거야. 그러면 그냥 엘리베이터에서 선크림을 바를 수 있는 거예요. 외출 시간 그냥 바로 단축.
일리윤 저자극 이지 워시 선크림이거든요. 진짜 이름 카페. 가족들끼리 다 같이 쓰기에도 좋고. 아니 올리브영에 왜 이거 없는 거야? 이게 매장에서 잘 안 팔더라고요. 단종되면 저 그날 노화 시작하는 겁니다. 이거 완전 추천드려요. 다음은 헤어 오일인데요. 제 채널에서 거의 영상 하나 올릴 때마다 댓글이 달리는 게 머리 질문인 것 같은데, 특히 제가 진짜 숱이 많거든요. 질감 하나 차이로 헤어스타일이 확 망가지는 일이 진짜 많아요. 미장센이나 모로간 오일 트리트먼트 뿌리는 것도 써보고 여러 과정을 거쳤는데 바르면 윤기가 생기는 건 맞아. 근데 머리 세팅한 게 다 죽어버려요. 뭔가 머리가 축축 처지는 느낌? 근데 얘는 진짜 다르다. 세팅한 머리를 망가뜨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좀 완성시켜주는 느낌? 컬이 딱 살아나면서 윤기가 살짝 돌면서 뭔가 사람이 깔끔해져 있어. 다른 세팅된 제품을 썼을 때는 오일들이 한 면이 같이 이렇게 좀 붙는 느낌이 있어요. 근데 얘는 뭔가 하나하나 하나하나 살려줘서 그런 진짜 떡져 보이는 느낌이 없는 게 진짜 최고다. 그리고 미용실 가면 마지막에 꼭 오일 같은 거 뿌려주잖아요. 저는 항상 어, 이거 뭐예요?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미용실 오일도 써보고 진짜 다 따라 사요. 그냥 컬크림도 써보고 이런 wet hair 하는 것도 따라 사는 born to be 손민수 인간으로 태어났다. 보시면은 그냥 싹싹 긁어 써가지고 그냥 없어요. 지금 없어. 내가 머리를 세팅하는데 한 이 퍼센트 정도, 이 퍼센트도 아니야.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부족한 느낌이 든다 하시는 분들이 요거 한번 써보시면은 예쁘게 마무리되는 딱 헤어를 가질 수 있습니다. 얘도 같이 써주는데 진짜 맨날 맨날 쓰는데도 육 개월 정도 써요. 저만큼 헤어에 진심인 친구가 있어요. 각성 곱슬인데 맨날 맨날 고데기하는 그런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저희 집에서 요거 쓰더니 야 이거다 <laughs> 하고 바로 따라 살 정도로 요것도 진짜 좋습니다. 수분감을 채워주는 제품인데 다른 제품도 많이 써봤었는데 수분의 느낌이 아니라 오일의 느낌이 좀 강하게 들어가지고, 그리고 뿌리면은 이 바닥 만지잖아요? 그럼 완전 이렇게 미끌미끌거려가지고 무조건 물티슈로 한번 닦아야 되는 그런 느낌이 강했거든요. 얘만큼 뭔가 수분 충전이 제대로 되는 제품은 없는 것 같아요. 요걸로 딱 머리 말려주고 이제 고데기 할 때는 요걸 먼저 해준 다음에 고데기 해주면 진짜 잘 먹고요. 그리고 세팅한 다음에 요거 한 번 더 써주면은 진짜 미용실에서 받은 것 같은 그런 헤어스타일 연출 가능합니다. 그리고 다음은 그냥 개기름 그냥 싹 다 잡아주는 미친 토너인데요. 얘는 세 통이나 비웠을 정도로 그냥 여드름 약 중에 그 이소티논이라고 피부에 기름기를 싹 다 없애주는 그 약을 그냥 피부에 바른 거야. 진짜 그런 느낌이에요. 무겁지도 않고 산뜻한데 이걸 바르고 나면은 그 다음날 피부가 진짜 그냥 매끈해져 있어. 너 왜 이렇게 뽀송해? 진짜 물 세안해도 되겠는데? 이런 말이 그냥 절로 나온다. 제가 어느 정도로 지성이냐면은 맥 스튜디오 피스 쿠션 그걸 쓰면 화장하다가 그냥 무너져. 여름에 오면은 진짜 개기름이 가장 두려운 일인데 요거가 진짜 유분을 미친 듯이 잘 잡아줘. 겨울이나 봄에 바르고 나가잖아요? 피부가 땡겨요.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저녁에만 발라야 돼요. 여드름은 좀 이제 박사가 돼가지고 여드름은 잘 안 나요. 근데 모낭염이 진짜 많이 난단 말이에요. 손만 살짝 스쳐도 바로 그 다음날 프로 그냥 모낭염 나 있거든요. 후시딘 연고랑 얘랑 같이 써주면은 모낭염이 그냥 진짜 직방이에요, 여러분. 쓰다가 안 쓰잖아요? 그럼 확 체감돼. 요거 써야겠다. 이렇게 다시 돌아가게 돼가지고 세 통이나 쓰고 있는 그런 저의 찐템입니다. 제가 이번 연도에 진짜 스킨에 꽂혔는데 그 이유가 고현정님이 피부로 진짜 유명하시잖아요. 유튜브 찍으시는데 그냥 세수하자마자 바로 그냥 스킨을 냅다 꽂는 거야. 다른 인터뷰들을 보니까 피부에 건조할 시간을 안 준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보자마자 나도 해야겠다. <laughs> 젊을 때부터 관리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스킨들을 진짜 또 많이 찾아봤어요. 그렇게 데일리로 그냥 꽂아서 쓰려면은 수분감만 딱 채워주는 그런 제품이었잖아요. 얘가 딱 그겁니다. 이거 벌써 한 네 통? 네 통, 다섯 통은 비웠어요. 진짜 찐템이에요. <laughs> 피부 건조해진다 싶으면 바로 냅다 꽂아버려요. 성분이 진짜 착하고 이게 피에이치 토너거든요. 약산성 클렌저를 쓰면 토너 안 써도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약산성 클렌징 폼을 쓰고 다시 물 세안을 하잖아요. 그러면 피부는 무슨 성이죠? 마지막 단계에 약산성을 써줘야 약산성입니다. 히알루론산이 제가 안 맞거든요. 저분자 히알루론산 이런 이름이 붙은 애들이 잘 안 맞는데 얘는 아침, 점심용으로 정말 잘 써주고 있는 제품입니다. 그리고 다음은 제가 드디어 여러분 뒤트임 광명템을 찾았습니다. 저는 솔직히 안 써봤는데 추천하는 거 안 된다고 생각해요. 투쿨포스쿨 제품도 써봤는데 너무 뻑뻑하고 블렌딩이 한 삼 초 지나잖아요? 거의 안 돼. 제 메이크업 스킬이 너무 딸린 나머지 안 맞더라고요. 그리고 진저뷰티는 좀 밝아. 인위적인 느낌이 꼭 들었거든요. 발림성도 살짝 이런 느낌? 그냥 크레파스 마냥 진짜 잘 그려지고 붉은기도 돌면서 살짝의 뭔가 다른 애들보다 조금의 어두운 톤을 띠고 있어서 이십이 호, 이십삼 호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도 이걸로 해줬거든요. 이런 느낌? 보이시나? 이런 투쿨포스쿨 하나 얹어주죠. 진짜 너무 자연스럽지 않아요? 여기 부분 다 그린 건데 진짜 자연스러워요. 제가 색조 화장을 진하게 하면 진짜 안 어울리는 편인데 생얼에 쓰기에도 편하고 이십일 호에서 이십이 호 톤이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사면 진짜 광명 찾을 거예요. 그리고 다음은 잠옷인데요. 이거는 가격대가 조금 있다 보니까 저도 한참을 망설이다가 작년에 저한테 고마운 친구가 있어서 그 친구한테 먼저 선물해줬던 잠옷이거든요. 근데 여기서 레전드 썰이 그 친구 아버지가 원래 메리야스밖에 안 입는 분인데 만져보시면서 아 이거 좋다 이렇게 하셨대요. 늦게 오거나 이러면은 언제 와? 이 잠옷 내가 입고 있다 하는 사진을 저희한테 보여줬는데 어, 진짜 이 정도로 좋나? 그래서 저도 그 얘기 듣다가 너무 영업당한 거야. 그 다음날 바로 샀거든요. 근데 이게 촉감이 진짜 좋아요. 안 입은 것 같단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야. 물론 진짜 안 입은 느낌까지는 아닌데 엄청 가볍고 뭔가 매끈매끈하고 피부 위에 좀 부드럽게 내려앉은 느낌? 만질 때는 그냥 어? 비슷한데? 라는 생각이 드는데 입어보면 아 좀 다르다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저는 엠 사이즈 입어줬는데 조금 여유감이 있는 핏이어가지고 체형에 상관없이 진짜 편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파란색이랑 이 색이랑 고민하다가 결국 이 색 샀는데 초록색이랑 갈색이랑 섞여있는 게 빈티지한 느낌도 나면서 살짝 내깔이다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 잠옷 좋은 거 하나 사고 싶다 하셨던 분들은 이거 진짜 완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다음은 저의 가슴 지켜템, 바로 컴포트랩의 스포츠 브라입니다. 이게 디자인만 딱 봤을 때는 밑에 밴딩이랑 살짝 여기 위에 잡아주는 게 있어서 이게 중요할 것 같잖아요. 스포츠 브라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뭐가 중요하냐면 여기 이 가운데 후크, 이게 진짜 중요해요. 사실 테무에서 요거랑 똑같이 생긴 걸 파길래 그거 한번 써봤거든요. 디테일은 잡지 못했다. 진짜 핏도 안정적이고 가슴 모양이 진짜 그대로 유지가 돼요. 그리고 제가 기립성 저혈압이 너무 심해서 완전 꽉 끼는 거 입다가 압박이 너무 심해서 토한 적도 있고 헬스장에서 진짜 쓰러질 뻔한 적도 있거든요. 특히 제가 새가슴이다 보니까 이게 뭔가 모여져서 또 압박이 된다는 느낌은 받은 적은 없었거든요. 얘는 진짜 압박을 잡아주면서도 뭔가 무겁거나 그런 불편한 느낌이 없어서 진짜 최고다. 운동 끝나고 나서 이 스포츠 브라 벗으려고 하면 진짜 찝찝하고 답답하잖아요. 근데 그때 요거 그냥 싹 열어주면 돼. 그러면 이렇게 진짜 오픈! 진짜 완전 극락할 수 있어요. 가슴은 우리가 한 번 잃으면 되돌릴 수 없기 때문에 조금 좋은 거 쓰면 좋잖아요. 일월 이일에 운동 시작한다고 샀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쓰고 있는데도 퀄리티도 딱 짱짱하게 계속 유지가 돼요. 통기성도 좋고 벗을 때도 편하고 나중에 가슴 압박도 잘해주고 한 박자 다 갖췄다. 귀걸이, 목걸이, 그리고 반지까지 다 차고 있을 정도로 액세서리 정말 좋았는데 보관함이 마땅치가 않은 거예요. 그러다가 테무에서 찾았는데 가격 대비 퀄리티가 너무 괜찮아요. 하나씩 쏙쏙 넣기에도 좋고 보기에도 딱 깔끔하게 정리돼서 마음에 들었고요. 무엇보다 저는 예쁘게 꾸미고 넣는 거? 이런 거에 또 관심이 없거든요. 저는 오히려 공간 차지 안 하는 게 최고다, 이런 생각이란 말이에요. 진짜 제 손만 해요. 이거는 여행용으로 들고 다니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소재가 뭔가 딱딱하거나 부실한 플라스틱이 아니라 부드럽고 도톰한 플라스틱이라 떨어뜨리자마자 바로 깨지는 그런 플라스틱이 아니라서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귀걸이 같은 거나 비슷한 애들끼리 같이 넣어서 쓰고 있는데 한눈에 너무 잘 보이기 때문에 열자마자 바로 꺼내서 쓸 수 있어서 너무 편하더라고요. 사실 액세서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리가 안 되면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안 쓰단 말이에요. 싼데 실속 있는 보관함 찾고 계셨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정말 추천드립니다.
다음은 핸드크림인데요. 제가 찍으려고 찾아놨는데 이십 분째 지연돼 없어진 거예요. 말로 설명을 해보자면 그냥 제 주변 사람들이 모두 다 어? 이거 뭐야? 라고 물어봤던 그런 제품입니다. 제가 써본 핸드크림 중에서 그냥 일 등. 너무 여성스럽고 진한 꽃향기 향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중성적인 향을 좋아하는 사람도 쓸 수 있는 그런 뭔가 은은한 꽃향기? 생화향인데 화려한 꽃밭의 느낌이 아니라 봄날에 비닐하우스 정원에 딱 들어갔는데 창문도 되게 여러 개 열려있는 따뜻하고 포근한 꽃향기? 끝까지 진짜 짜서 사용했을 정도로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. 딱 한마디 하자면 올리브영에서 맡아봤을 때는 강하게 와닿지 않을 수 있거든요. 남이 뭔가 이렇게 짜서 발라줬을 때 있죠. 어? 이거 뭐야? 이런 느낌이에요. 그만큼 뭔가 향이 팍 세지 않아서 사용감이 진짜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.
그동안 쌓였던 저의 찐템들을 탈탈탈 털어봤는데 마음에 드는 게 있으셨나요? 정말 찐찐찐찐찐찐찐 이거 없으면 그냥 죽는다 싶은 것들만 가지고 왔으니까 저 믿고 구매하셔도 후회 안 하실 거예요. 이 영상 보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거기 리뷰 쓰실 때 살짝 제 이름 언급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도 알찬 영상으로 가지고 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안녕!